자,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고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내 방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어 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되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느니라.
아멘.
아멘. 이 조지 뮬러, 뮬러라는 목사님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분이시죠. 그분이 남긴 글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걱정이 시작되는 순간 믿음은 사라지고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순간 걱정은 자, 굉장히 우리가 영적으로 귀, 귀한, 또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끝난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들 다 경험하는 일이지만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현실에 집중할 때 걱정과 근심은 우리를 사로잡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불안하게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죠. 비록 뭐 사소하거나 또 작은 그런 문제에도 마음 중심이 쉽게 흔들리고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갑니다. 우리가 날마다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는 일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그 모든 상황을 아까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주께 맡길 때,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주님의 은혜의 손에 맡길 때 걱정은 사라지고 염려도 사라지고 마음은 평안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우리는 늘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은 불확실한 삶 속에서도 불안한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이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또 믿게 하는 능력인 동시에 우리를 염려와 불안에서 해방받게 하는, 그 놓임받게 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우는 것, 영적인 지혜 가운데 하나는 어려운 문제들을 만날 때 우리를 얽어매고 또 힘들게 하는 어떤 상황이나 어떤 장애물이나 어떤 사람을 만날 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 마음 중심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럴 때 모든 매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흔들림에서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길, 말씀의 길, 순종하고 신뢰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삶이 그래서 굉장히 귀중하고 소중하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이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모든 걱정이나 근심이나 염려, 여기에 얽매인 삶의 매듭을 풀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했던 첫, 어, 첫 번째 구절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등장하죠. 그리고 자, 날짜, 시간 언제입니까? 안식일, 그리고 회당이라는 장소가 등장을 합니다. 거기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일어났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중심 이슈가 뭡니까? 사탄으로 인해서 질병에 사로잡힌, 그래서 얽매인, 억눌린, 짓눌린, 정말 힘든 삶을 살아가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그의 삶의 현실이 등장을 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어느 동안요? 열여덟 배, 십팔 년 동안이나 오랫동안이나 귀신에 들려 사로잡혀서, 어, 앓기도 하고 또 꼬부라져서, 허리가 꼬부라져서 펴지도 못하는 그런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한 여인의 삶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자, 오랫동안 악한 사탄 귀신에 사로잡혀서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육신적으로도 또 질병 때문에 짓눌리고 매어 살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 아마도 그 마음속, 뭐 직접 그렇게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저도 질병 때문에 오랫동안 뭐 죽음의 문턱까지 가본 사람으로 그런 경험을 이렇게 통해 보면 마음속 깊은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고통이 있고 또 상처가 있고 또 절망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현실. 좀 어쩌면 비참한 현실이죠. 그런 질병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다양한 편견, 조롱, 무시, 고통을 당하는 뭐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자, 고통의 시름도 하고 아파, 아파서 마음속에 큰 절망도 하고 또 분노하는 마음, 그런 것을 안고 살아가는 그 세상에 어떤 희망이나 기대가 없을 것 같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한 여인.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이 여인에게 어느 날 이 여인의 삶에 놀라운 반전 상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에게 없던 소망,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그에게 소망, 미래에 대한 기대, 희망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아까 사탄 마귀, 그 마귀의 미혹과 유혹과 시험으로 인해서 짓눌리고 얽매여 살아가는 그런 삶이었지만, 그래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마음의 깊은 아픔과 상처를 안고 고통당하며 살아가야만 했던 그러한 삶을 살았던 여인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얽매이게 하는 수많은 문제들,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 질병이든 뭐 사람의 관계 문제든 어떤 뭐 물질적인 재정적인 문제든 또 어떤 다른 뭐 어떤 정말 삶의 어려운 힘겨운 문제들 때문에 이 여인처럼 그렇게 절망하고 아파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믿음의 삶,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은 어떻게 가능할까? 오늘 제가 설교를 들어보시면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만남으로 복음 안에서 율법주의 세계관의 그 매임에서 노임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한다는 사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만남을 통해서 그 모든 우리를 억누르는 어떤 세상 사람들의 어떤 판단, 가치관, 성경적인 용어로 하면 율법주의 세계관, 이런 거에서 매임을 받아, 받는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만 그렇게 믿음으로 소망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어느 날 예수님이 그 여인을 보고 그를 부르시고 일부러 의도적으로 부르신 겁니다. 바라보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죠. 십이 절에 보니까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질병에서 해방받았다. 자, 여기서 놓였다라고 하는 이 동사, 이 동사의 절, 본래 의미는 뭐냐면 남녀 간의 결혼관계, 결혼으로 맺어진 그런 관계를 끝장내고 결혼 계약이나 제도나 관계나 관습, 이 모든 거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뜻하는 단어가 여기에 사용되는 놓였다라는 아폴로라는 동사의 정확한 의미입니다. 자, 마치 결혼관계처럼 질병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다가, 질병과 함께 살다가 거기에서 치유받아서 노임받고 해방받은 이 여인, 예수께서 그 여인을 만나주시고 자유의 복음을 선포하심으로 그 여인을 육신을 사로잡고 그래서 그를 짓눌렀던 그 모든 사단의 짓눌림, 억압, 얽매임, 이 모든 것들로부터 그를 해방시키고 노임받도록 주님이 그를 자유롭게 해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악한 세력의 매임에서 놓임을 받는, 해방받는 영적인 비결은 도대체 뭘까? 오늘 이것을 우리가 좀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율법주의 관점, 율법주의 세계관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긍휼의 복음의 관점, 복음의 세계관 사이, 이 두 가지의 관점이 서로 각각 대립되는, 갈등되는, 상충되는 그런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세계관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하는가에 따라 우리가 놓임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짓눌리고 살아가느냐 해방받고 사느냐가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 십오 절에 보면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했다. 자, 회당장이라고 대표적인 인물이 등장하죠. 당시 유대 종교의 최고 지도자에 속한 사람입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있는데 그동안에 고침받으면 됐지 왜 하필이면 안식일에 예수라는 사람은 저 여인을 고치느냐 하는 불평, 원망이고 또 비난이기도 합니다. 그 마음속에는 생명을, 영혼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 오직 그의 관심은 자기가 목숨처럼 지키고 싶어하는 제도, 율법, 이것만 관심 있는 사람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 답을 듣고 이렇게 비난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너희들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집에 키우는 어떤 나귀나 소 물도 주고 먹이도 주지 않니? 그건 일 아니니? 라고 지금 예수님이 반문하며 지금 이 수사학적으로 반문을 통해 그들을 지금 질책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안식일에 생, 짐승이라고 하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물도 주고 먹이를 주는 일은 문제가 없는 행동이 너희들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왜 안식일에 그보다 더 중요한 한 영혼, 하나님이 창조하신 한 영혼을, 그의 생명을, 그의 영혼을 회복시키고 살리기 위해서 치유하는 일은 왜 반대하고 못하게 하느냐, 가로막느냐 라고 하는 주님의 질책 섞인 비난이기도 합니다. 당시 유대계 종교 지도자들, 오늘 회당장을 비롯한 유대 종교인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생각, 세계관, 관점이 무엇인가? 그것은 철저하게 율법주의적인, 율법적인 세계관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세계관의 문제가 도대체 뭘까? 그들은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그가 질병으로부터 십팔 년 동안 고통, 어, 받았던, 짓눌렸던, 억눌렸던, 매임 받고 살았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아픔을 경험했던 그 삶을 살았던 이 여인의 영혼을 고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그 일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들의 관심은 사람이 아닌 제도, 관습, 습관, 어떤 세상적인 가치, 이런 것들이 그, 그, 그에게는 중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한 영혼을 무시한 겁니다. 하나님이 천하 그 어떤 것보다 귀중하게 생각하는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을 그들은 가지지 못한 겁니다. 여기에 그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 율법주의 세계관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안식일 제도, 관습, 그것을 지키고 목숨처럼 금과 옥조로 지키는 그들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 그들은 중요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 복음의 세계관에서 더 중요한 건 뭘까요? 그것은 제도나 규정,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한 영혼을 치유하고 온전히 회복시키는, 살리는 그 사랑, 긍휼의 마음이 더 중요했음을 그들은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에 오늘 수많은 크리스찬, 이 세상을 사는 수많은 사람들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귀히 여기고 그 영혼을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먼저 섬기고 하는 이런 마음이 사라지고 어떤 제도나 관습이나 습관이나 어떤 이런 것들도 중요하게 여길 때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삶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우리 영적인 문제가 거기서부터 어긋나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율법 중심의 잘못된 율법적 세계관으로 거기에 사로잡혀서 거기에 매몰돼서 그것 때문에 사는, 그것을 목적으로 사는, 삼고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반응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반대로 예수님의 관점, 복음의 관점, 복음의 근간 세계관은 도대체 무엇, 무엇에 초점이 있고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그것은 한 영혼이었습니다. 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당시 그의 종교적인 어떤 유대 전통의 어떤 관습에 따라, 종교적인 문화적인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서 안식일 규정이나 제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또 분명히 그걸 잘 지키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예수님이 그 안식일 제도에 대한 잘못된, 왜곡된, 오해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들의 잘못된 생각, 가치, 세계관, 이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안식일날 그 여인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바라보시고 접근해 그를 오게 하시고 그를 치유하신 이유, 그 목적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이죠. 왜요?
한 영혼에 대한 안식이라고 하는 그 날의 제도, 규정보다는 한 사람을 생명을 살리고 그 영혼을 치유하고 은혜를 회복시키는 그 일이 하나님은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보여주기 위한 목적 때문이겠죠. 자, 모든 묶임에서 모든 우리를 억누르고 짓누르는 세상의 어떤 가, 잘못된 가치나 어떤 세속적인 어떤 규정이나 아니면 어떤 세상 문화의 어떤 그런, 그런 관습들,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놓임받고 해방받게 하는 그런 복음의 가치, 하나님의 긍휼의 가치가 더 중요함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그 마음으로 이 여인을 이렇게 고쳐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는 복음이라고 믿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은 예수님만, 신약에만 선포된 것인가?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구약에도 이미 이 복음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자, 몇 군데만 사례 살펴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십칠 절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값이나 갚음이 없이, 대가 없이 공짜로 우리를 놓아주신다. 우리를 얽어매는 모든 죄의 사슬에서, 모든 세상의 어떤 잘못된 가치관, 종교적인 가치, 종교적인 습관, 유대 율법주의적인 가치관, 세계관에서 우리를 놓임받게 하고 해방시켜 준다고 분명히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선포해 주셨습니다. 구약에 선포된 복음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 사건을 통해 강조하고 싶은, 가르쳐주고 싶은 교훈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 놓는다는 단어, 이 히브리 단어의 샬라크라는, 어, 놓, 놓으리라 할 때 그 놓, 놓는다는 단어도 바로 어떤 대, 값이나 대가를 지불하지도 않고 거저 공짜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할 때 뜻하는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놓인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긍휼과 은혜를 또 사랑을 상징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도 우리의 모든 죄의 사슬에서, 모든 허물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주님의 크신 사랑. 이것이 바로, 바로 이사야가 선포했던 복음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긍휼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삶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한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 바로 이 십자가의 수난과 피를 흘리시면서 죽임당하면서도 철저하게 그런 율법주의 세계관을 무너뜨렸던 예수님처럼 우리 악한 사탄에 매이고 또 사로잡혀서 율법주의 세계관에 짓눌리고 또 억압당하고 억눌리고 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당하고 시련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우리 이웃들을 그 매임에서, 그 사슬에서 이렇게 벗어날 수 있도록, 풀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같이 나누고 섬기는 복음의 삶, 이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삶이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 자녀들의 삶이 예수님처럼 세상의 온갖 종류의 죄의 사슬, 매임, 억눌림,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 이웃을 복음으로 해방받고 놓임받도록 은혜의 삶을 사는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진리와 자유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목표, 우리 삶의 방향은 무엇이어야 할까? 어떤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올바른 성경적인 방, 방향일까? 자, 설교 때 두 번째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다양한 사탄의 매임에서 푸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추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십육 절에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고침받은 여인, 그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는 뜻입니다. 왜요? 우리도 모든 죄의 사슬에서 주님 때문에, 십자가 때문에, 보혈 때문에 해방받고 놓임받았기 때문에.
아멘.
모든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 삶을 힘들게 하고 짓누르고 억압하는 모든 그런 잘못된 우리 사단의 유혹과 미혹과 시험들, 그런 것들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 복음의 은혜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요 방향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강조하죠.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당연하지 않니?
이것이 복음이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야. 이것이 내가 이 땅에 온 이유야. 라고 주님은 정확하게 선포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에게 매였다는 말은 바로 결혼관계, 아까 제가 설명, 설명드린 결혼관계처럼 사탄과 딱 붙어서 사는 그런 삶을 뜻합니다. 사탄이 조종하는 대로, 사탄이 원하는 대로, 사탄이 움직이는 대로 살던 삶, 이것을 우리는 사탄에게 매임받은 삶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그것을 풀어주신 분이 누군가? 복음 예수님의 뜻입니다. 생명의 말씀. 이 푼다는 말은 우리 완전하게 깨끗하게 풀어주고 흔적도 남김없이 완전히 그 모든 사슬을, 억압을, 매임을 깨끗하게 깨뜨려 주신다는 뜻을 담고 있는 단어가 푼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것이 합당한 거야. 그것이 마땅한 거야 라고 주님이 강조합니다. 당위적인 우리 크리스찬들의 소명, 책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은 바로 이 책임, 소명을 다하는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세상을 향한 영적인 책임과 소명과 의무를 주님은 이렇게 마땅하다고 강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런 책임, 이런 소명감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최종 삶의 목표는 무엇이야 할까? 자, 결론 적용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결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내 영광이 아니고, 내 명예가 아니고, 나를 존귀하게 대접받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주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최종 목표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멘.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뜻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다. 주님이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그 일을 하셨다면 주님의 길을 가는 제자인 우리들도 주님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삶을 통해 우리 이웃 사람들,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기쁘게 하는, 행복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목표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메시지에 대한 반대나 거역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 가리는 것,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안식일에도 한 생명을 모든 매임에서 해방시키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참되고 영원한 자유롭고 또 그리고 그 삶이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게 돕는 삶은 바로 우리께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삶이요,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사는 것이다. 영광을 위해서 바로 은혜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매임에서 우리를 풀어주고 자유를 누리게 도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복음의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구약 성경은 그 복음의 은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군데만 제가 살펴보자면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여호와께서 그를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황무지에서
십이 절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없었도다.
자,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만나 주셨고 호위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지켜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동행해 주셨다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 지켜주셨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믿음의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시편 구십일 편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라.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아멘.
아멘.
자, 구약에 선포된 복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돕기 위해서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우리 모든 세상 올무에서 제 사슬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사절에 보니까 어떻게 한다고?
아멘.
그의 깃으로 우리를 덮어주신다.
아멘.
우리 모든 허물과 잘못과 실수와 바로 그런 죄가 있지만 주님은 사랑의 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감싸 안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렇게 복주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바로 이것이 구약에 선포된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의 사슬의 매임에서 우리가 해방받고 놓임받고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길은 우리 구약에 선포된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 은혜의 날개로, 긍휼로, 능력의 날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우리를 덮어주셔야만 가능하다는 사실. 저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날마다 매 순간마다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십자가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아멘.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 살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다가 어떤 문제로 어떤 고통스러운 문제나 어떤 장애물을 만났을 때 걱정, 근심, 염려로 송두리째 짓눌림 당하고 여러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나 세상 사람들의 어떤 가치에 짓눌려서 얽매여서 그래서 고통스럽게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복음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놓임받고 해방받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그러한 복음의 삶, 은혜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매 순간마다 살아드림으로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